북방의 수용소. 유체를 조사한다. 지하 감옥 열쇠. 오케이. 연다. 어, 여기 뭐 있다. 혈흔 조사. 누가 죽었나봐. 어, 뭐지? 왜 저기서 죽었지? 이상한데? 쟤 저기서 가다가 죽었어. 어떻게 된 거야? 나도 가볼까? 아! 뭐야? 아니, 이걸로 언제 잡아? 아니, 데미지 완전 조금씩 달아. 이걸로 언제 잡아? 어떻게 도망가? 아니, 왜 이래? 앞에 혈흔이! 엉덩이 맛있다. 똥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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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아. 맛이 어때? 똥꼬! 똥꼬! 괜찮아. 때려, 때려, 때려. 똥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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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다리. 똥꼬! 죽어라, 이거. 죽었어. 어, 뭐야? 얘네들은. 아, 헤드다 이거야? 나와. 나와! 스켈레톤. 여기 있구만. 와우! 와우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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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와우! 잡았다. 잡았다, 잡았어. 한 마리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잡았어요. 일단 나 회복해야 돼. 잃어버린 힘을 흡수한다. 잃어버린 힘이라도 있나? 그나저나 여기 어디지? 아씨, 아씨, 아! 아니 왜 또 있어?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진짜. 어, 여기 뭐지? 혈흔을 조사한다. <laughs> 뒤지게 맞고 죽었나봐. <laughs> 아, 아, 아주 그냥 대해줬구만. 여긴 어디야? 괜히 무서워. 안 갈래. 실험 이상의 소울. 어!
이미 충분히 못하고 있으니 라곤 여부는 상관없는거 같기도 하고.
어, 누가 나 때린다. 떨어져 임마. 떨어지라고. 떨어져 임마. 아 진짜 진짜 개빡쳐. 아, 진짜. 아! 아! 빈틈! 빈틈! 야. 어, 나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? 아.
고 빡종각 잡히나요?
아니. 아! 놀고들 있네 진짜 씨. 얼씨구 물약 첫 빠는 거 꼬라지 좀 보소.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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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쭈빼기 야 실레이야.
아, 무슨 게임이 이래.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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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아, 진짜 짜증나. 뭔 게임이 이러냐고. 아, 진짜 게임.
잘할 수 있다며 좀 잘해봐.
어, 보스다 어떡해. 아, 나 여기 알아. 여기 개빡치는데.
장린이가 엄청난 고통을 받으면서 성취감을 느끼면 너무나 대견스러워요. 화이팅 외쳐주세요. 태양만세 와이.
천원 감사합니다. 나 여기 아는데 여기 막 떨어져서 죽잖아.
사십 킬 예상해봅니다.
짬투스 형님 사천 원 감사합니다.
진짜 잘해봐볼게요.
사십 트라서 사천 원 주신 거예요?
수고하세요.
아, 안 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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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짬투스 형님, 만원 감사합니다.
헐, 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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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.